221시간 동안 광산에서 매몰됐다 구조돼 병원에서 치료를 받아오던 작업자들이 오늘 퇴원했습니다. 그동안 성원해준 국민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는 한편 광산 노동 환경 개선에 힘을 보태고 싶다는 포부도 밝혔습니다. 박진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우렁찬 박수와 함께 박정하 씨가 천천히 기자회견장으로 내려옵니다. 지하 190m 지하 갱도에 221시간 동안 매몰됐다 구조된 작업자 중 한 명입니다. 박 씨는 지난 6일 동안 병원에서 치료를 받아오다 오늘 퇴원했습니다. 그동안 내과와 안과, 정신과 등에서 협진 치료를 받아왔는데 몸 상태가 정상적으로 돌아온 겁니다. 박 씨는 자신의 구조에 애써온 구조당국에 감사를 표했습니다.
모든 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전 오늘 건강한 모습으로 이곳을 나갑니다.
박 씨는 모든 것을 포기하려는 순간 구조된 것이 꿈만 같다며 새 삶을 사는 것 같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간다는 그 자체가 저한테 그 새로운 삶을 주게 된 아주 즐거운 마음으로 제2의 인생을 살아볼까 합니다.
다만 가족들에게 걱정 끼치지 않기 위해 더 이상 광부 일은 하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광부 경력 27년 차인 박 씨는 이번 사고를 계기로 광산 노동 환경을 개선하고 싶다는 포부도 밝혔습니다.
그분들이 조금 더 안전한 환경에서 일할 수 있도록 그러한 것들을 좀 사회단체하고 연계해서 해볼까 하는.
그러면서 박 씨는 사고를 일으킨 토사가 평소 아연을 채취하며 발생한 광물 찌꺼기인 것 같다며 다시는 이런 일이 발생해선 안 된다는 당부도 했습니다. 수사당국은 사고를 일으킨 업체를 대상으로 작업 환경에 불법 행위가 없었는지 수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KBS 뉴스 박진영입니다.